안녕하십니까? 네, 이 식물 보면 지금 많은 꽃봉오리가 맺혀 있고요. 일부 꽃이 피고 있습니다. 꽃잎은 이렇게 4장입니다. 네, 이 식물이 미나리 아제비과의 으아리라고 합니다. 한방에서 뿌리를 위령선이라는 약재로 씁니다. 네, 이것은 기본종인 으아리고요. 또 꽃이 상당히 큰 큰꽃 으아리도 있습니다. 큰꽃 으아리는 관상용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이 으아리와 큰꽃 으아리를 모두 같은 약재로 씁니다. 봄에 나오는 새순은 곱게 자라다가 나중에는 이렇게 덩굴로 자라게 됩니다. 네, 이른 봄에 어린 수는 꺾어서 데쳐 우린 후 무치거나 볶아 먹고요. 또 데쳐 말렸다가 묵나물로 볶아 먹으면 맛있습니다. 생초에는 독성이 있어서 생으로 먹지는 않습니다. 우린 후에 나물이나 데쳐 말렸다가 이용합니다. 또 어린 수는 발효액을 담가 이용해도 좋습니다. 뿌리가 주 약재지만 여름에 이 꽃과 잎도 차로 이용하면 좋고요. 이 으아리 위령선의 약재 맛은 맵고 짜며 따뜻한 성질입니다. 이 으아리는 풍으로 인한 각종 마비 증상과 통증에 탁월한 약재입니다. 풍습을 제거하고 온몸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며 통증을 가라앉힙니다. 관절을 구부리거나 펴지 못하는 증세, 또한 허리와 무릎이 시리고 아플 때, 근육통, 편두통, 신경통, 류머티스 관절염의 특효입니다. 네, 특히 이 으아리는 관절염이 심해서 걷지 못하던 사람이 저녁에 복용하면 다음 날은 걸어 다닐 수 있을 정도로 통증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빠른 것으로 유명합니다. 네, 또한 몸속의 풍사와 습사를 제거하고 경락을 잘 통하게 하므로 중풍과 안면마비, 근육마비, 손발마비, 언어장애 등 마비 증세의 효과가 탁월합니다. 네, 또한 이 으아리는 혈압과 혈당 수치를 내려줍니다. 고혈압과 당뇨병에도 효능이 있고요. 그 밖에도 담석을 배출하고 통풍, 각종 염증질환, 위장장애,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 생선가시가 목에 걸렸을 때와 멈추지 않는 딸꾹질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네, 약재 이용은 잘 말린 것을 하루에 10 내지 15g 정도를 달여서 이용하고요. 안면마비 등 마비 증세에는 이 위령선 30g과 방풍 30g을 같이 달여 복용합니다. 관절통에는 이 위령선 15g과 두충 20g을 같이 달여 복용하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네, 오늘 으아리 위령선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